이 주 만에 되나요?
이 주 만에 되더라고요.
음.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평가의 순간 많이 불안하시죠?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영상의 사례자는 삼십 대 여성 직장인 분인데요. 발표나 평가의 순간에 불안과 긴장으로 인해서 자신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해서 저희를 찾아오셨습니다. 혹시나 평가 불안 그리고 발표 불안으로 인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삼십 대 후반의 어, 여성이고 현재 직장 생활을 칠 년째 유지 중에 있습니다.
음, 그러면 오늘 어떤 어려움 때문에 방문해 주셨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현재 칠 년째 직장을 다니고 있다 보니까 발표를 해야 되는 일들이 많아지고, 그리고 내부에서도 발표를 하고, 그리고 외부에서도 발표를 하고 하다 보니까 그럴 때마다 너무 떨리고 얘기를 하다가도 머리가 하얘지고 숨도 가빠지고 어, 그런 부분들 때문에 너무 불편함이 조금 오래되어서 어, 그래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지금 말 잘 하시는데 <laughs> 그러면 혹시 관련해서 어떤 간단한 에피소드나 그런 부분도 있을까요?
네. <laughs> 네. 음, 외부 기관과 그런 간담회 회의 자리였는데 그때 마스크도 끼고 있고 하긴 했지만 좀 호흡이 너무 가빠져 오고 이제 말을 하면서 목이 메이고 머리도 하얘지고 제 스스로를 또 보면서 또 이걸 또 마음에 안 들고 하니까 그때 당시에 좀 많이 힘들었었고 그 경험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그 이후부터는 팀원들 앞에서 발표를 해야 되는 상황이거나 할 때도 좀 빨리 끝내려고 하게 되고 좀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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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나 알아챌까봐 하는 생각에서 약간 회피를 했다는 거죠.
네, 네, 네.
어, 그러면 이 퍼포먼스 코칭을 통해서 어떤 부분이 좀 변화되었으면 좋겠어요?
발표를 할 때 좀 덜 떨리게 되는, 그냥 너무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고 숨이 가빠지고 이런 것 때문에 더 준비했던 거를 얘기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음, 음,
조금 더 이제, 어, 준비했던 거를 자연스럽게 제 머릿속에 있는 거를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음. 좀 떨림이나 이런 불안으로 인한 불편감이 조금 줄었으면 좋겠다, 발표를 하는 데 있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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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저희 이제 프로그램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안내를 받으셨잖아요.
네.
그러면 이거를 함에 있어서 좀 가장 걱정되는 부분들이나 아니면 좀 우려되는 부분들은 어떤 거예요?
음, 음, 망설였던 부분은 코칭을 받으면서 받고 나서도 이렇게 떨림이 개선될까?
망설였던 부분들이나. 음, 음.
좀 그 부분이 좀, 네.
음, 진짜 없어질까?
안 되면 어떡하지?
어, 어.
<laughs>
<laughs> 아, 내가 진짜 변할 수 있을까?
네.
사실은 그거네요.
네.
어, 그러면 내가 이걸 통해서 가장 이루고 싶은, 그러니까 내가 뭐 발표 때 떨림이나 불안이 줄어들면 내 직장에서의 어떤 업무적인 능력이나 삶이 어떻게 변화될 것 같아요?
음. 음. 조금 더 프로페셔널해 보이지 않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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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저희가 아마 그 부분을 좀 다루게 될 건데, 아마 그것들이 내 떨림으로 인해서 뭔가 방해를 받거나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하고, 아마 저희가 이 코칭을 통해서 그런 이제 선생님의 생각들을 바꾸게 되는 그런 작업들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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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기대되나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좀 이제 이따가 저희 이제 이동을 해가지고 상담하도록 하고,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어떻게 실제로 변화하고 음, 과정들을 이제 눈으로 한번 보시면서 혹시라도 이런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은 한번 자신의 상황을 대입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이 주 됐죠?
네.
아, 네. 지난번에 만나 뵙고 이제 이 주 동안 퍼포먼스 코칭을 시행했는데 어떤 점들이 좀 변화가 있었는지 좀 궁금한데요.
변화는 일단 제가 발표가 힘들다고 이렇게 찾아와서 진행을 하게 됐는데 중간에 발표를 해보는 일이 두 번 있었었거든요.
음. 음, 음. 음, 어, 네.
코칭을 받기 전에 한번 발표를 동일한 내용으로 발표를 하고 코칭을 받고 중간에 발표를 했을 때 직장 동료가 그걸 과정을 같이 지켜봤었거든요.
음. 음. 음, 음.
근데 그 직장 동료가 어, 많이 달라졌다, 조금 더 부드러워졌다, 좀 편안해졌다 라고 이렇게 피드백을 줬어요.
음. 음.
그리고 저도 스스로 생각했을 때 발표를 처음 했을 때는 너무 그 순간에 압도돼서 아, 망했다 이런 생각만 들었었는데 이번에 하고 났을 때는 조금 더 그 순간에 뭐 사람들의 반응도 살필 수 있게 되고, 그리고 당시에 막 그렇게 불편했던 신체적인 막 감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크게 못 느꼈던 것 같고, 끝나고 나서도 좀 어떤 부분들이 부족했지, 내가 어떻게 했지라고 좀 살펴보게 되는 음, 네, 여유가 생겼던 것 같아요.
음. 여유가 생겼다? 어, 그러면 그 이 주 만의 기간 동안 무슨 일이 있었길래 왜 좋아졌다고 생각하세요?
네. 음, 매일 이런 저희 그 코칭 영상도 보고 이제 자동적 사고 기록지도 작성하면서 그리고 피드백도 이렇게 받은 부분들을 확인하면서 일상생활에서 그거를 계속 찾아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실제 발표 장면이 됐거나 아니면 또 그런 자동적인 사고나 부정적인 <laughs> 생각들이 떠오를 때 이런 부분들을 좀 점검할 수 있고 또 분리해서 볼 수 있는 그런 연습들이 계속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그 나의 생각과 감정을 조금 분리해서 보셨다고 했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저번에 말씀드린 이제 인지적 탈융합 기법과 관련이 되는 건데요.
네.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도움이 되는지 좀 더 자세히 말씀 주실 수 있나요?
음. 자동적 사고 작성을 할 때도 이렇게 생각이나 이런 부분을 다 분리해서 제가 이렇게 눈으로 보니까 이게 너무 그냥 작은 덩어리인 거예요.
음.
저 자신의 옆에 붙어 있는 그냥 작은 덩어리들이고 이걸 그냥 이렇게 잠깐 떼내는 음, 이런 연습이 됐던 것 같고 그래서 오히려 좀 더 편안해졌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확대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조금 이제 분리할 수 있었다.
네, 네, 네,
사실은 그런 어떤 부분들이 감정을 증폭시키지 않고 감정에서 압도되지 않게 만드는 어떤 중요한 부분인데, 이제 그 부분들을 조금 느끼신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아까 그 중간에 발표해보는 기회들을 가졌다고 하셨는데 비디오 피드백 어떠셨어요?
네, 네. 처음에 왜 찍어 보자고 하셨을 때 이거는 너무 충격적인, 어떻게 이런 경험을 나에게 하게 할까 걱정으로 다가왔었는데 직접적으로 보았을 때 생각보다 떨지도 않았고 전혀 뭐 손발 떨림이나 이런 건 보이지도 않았고 좀 그 분리할 수 있게 보게 되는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어. 음. <laughs> 음. 떨림의 차이가 있었죠, 그죠?
네, 네,
어, 그 점수 차이도 확실히 있으셨고, 이제 그 영상을 보고 나니까 이후에 발표 떨림을 걱정하는 부분들이 조금 줄어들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음, 네,
그 제가 늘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 비디오 피드백 해보세요. 대부분 잘 못 보세요.
네,
어, 그러니까 괜히 내 치부를 보는 것 같고 힘들다는 거죠.
네, 음,
그래서 만약에 내 친구가 그거 찍었는데 못 보고 있어요.
네.
뭐라고 해주실 것 같아요?
지금은 그거를 보면 생각보다 너가 생각하고 있었던 부분들과 다를 것이다.
음, 음, 음.
정말 그걸 봐야지 알 수 있다. 걱정하지 말고 <laughs> 편안하게 한번 봐보라고 할 것 같아요.
봐라. 어, 어떤 점이 도움이 됐는지.
좋았던 부분은 어, 막연하게 좀 불편하게 힘들다고 느껴졌던 그런 부정적인 부분들이 좀 작은 부분이었다는 걸 좀 확인할 수 있게 되었고, 좀 이걸 이겨낼 수 있는 발표 불안이라든지, 이 발표 불안뿐만 아니고 스스로 생활하면서 좀 뭔가 드는 비합리적인 이런 판단들, <laughs> 나 자신에 대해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개선해 나갈 수 있는데 좀 연습을 할 수 있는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그 이제 바쁘신 와중에 이 프로그램을 참여해 주셨잖아요.
네.
직장인들에게 이 프로그램을 추천해 준다면 어떤 부분 때문에 좀 추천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이런 보통 심리치료라든지 상담을 받게 되면은 주기적으로 시간을 맞춰서 와야 되고 조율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퇴근하고 저도 집에서 육아도 하고 하다 보니까 <laughs> 너무 바쁘고 집에 가면은 시간도 없지만 영상을 이렇게 편안하게 보면서 일기 쓰듯이 또 정리하면서 한번 돌아보고 할 수 있어서 좋았고, 일단 물리적으로 시간이나 뭐 이렇게 이동 시간이라든지 장소를 옮기지 않아도 할 수 있는 점이 좋았고, 그리고 어 중간중간에 원장님께서 또 피드백을 주시니까 수정할 수 있는 과정이 좀 빠르게 이루어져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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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저도 궁금한 점인데 이 주 만에 되나요? 어때요?
이 주 만에 되더라고요.
음.
<laughs> 그 저도 하면서 이게 될까? 된 건가? 이게 조금 나아진 건가? 하면서도 회사 동료가 달라졌다라고 이 피드백이 느-, 들었을 때, 아, 진짜구나, 이게.
음. 음.
네, 이 주 만에 이런 부분들을 조금 개선해 할 수 있었구나. 음, 앞으로도 내가 잘할 수 있겠구나 라는 이런 힘도 들 수 있었고.
이 주간 진짜 일도 하시고 육아도 하시고 이 프로그램도 참여하신다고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사례는 실수하거나 긴장하면 이 발표가 망칠 것이다, 그리고 나를 무능력하게 볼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진 이 발표 불안의 사례자를 변화시킨 퍼포먼스 코칭의 사례였고요. 실제로 본인의 감정과 생각을 분리해보고 실수와 긴장과 실제적인 성과를 어, 분리하는 인지적 탈융합 기법과 실제로 나의 발표의 긴장도를 비디오로 찍어서 촬영해서 인식을 변화시키는 비디오 피드백 기법을 활용해 본 사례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냉철하게 바라보고 이것들을 변화시켜서 퍼포먼스를 향상시킬 수 있으니 여러분들도 꼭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